자, 오늘은 형용사와 부사의 비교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형용사와 부사의 비교급 한 걸음 더 나가서 최상급까지도 다룰 건데요. 이게 분량이 엄청 방대해요. 그래서 한 번에 형용사 부사의 비교 최상급을 전부 다 다룰 수는 없고요. 그러면 이 강의가, 영상 강의가 한 시간이 넘어가요. 지루하겠죠. 누가 보겠어요. 그러니까 좀 한 사 회 분량으로 나눠서 십오 분씩 십오 분씩 조금씩 조금씩 한 십오 분 정도 영상 강의 시청하고 그날 이제 배운 거 복습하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차근차근 형용사 부사의 비교 최상급의 지식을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원급 비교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as 플러스 원급 as. 그냥 간단해요. As와 as 가운데는 원급이 옵니다. As, as 가운데는 형용사와 부사의 그냥 기본 형태가 와요. 이걸 이렇게 공식처럼 외워도 좋을 것 같아요. As A, as B. B만큼 A 하다. 이때 요 A가 원급이라는 얘기죠. 동사는 원형 그런 말을 쓰는데 형용사 부사는 급, 원급, 뭐 비교급, 최상급. 그래서 기본이 되는 형태를 원급이라고 그래요. As A, as B, B만큼 A 하다. B와 똑같이 A 하다. 그래서 as, as 사이에는 원급의 형태가 옵니다. 비교 최상급은 as, as 가운데에 들어올 수 없어요. 예문 살펴보죠. I am as old as you. 자, as, as 사이에 여기 원급 old 들어왔죠? 나는 너만큼 늙었다. 즉 너와 동갑이다. 옆에 he is, 여기도 as, as 뭐뭐만큼 뭐뭐하다. Strong, 이게 원급이죠. 똑같이 힘세대요. 누구만큼? As his brother. 그는 그의 형만큼 힘이 세다. 이렇게 as와 as 사이에 원급이 오고요. 비교 최상급 못 와요. as, as 가운데는 원급 들어와요. 뭐뭐만큼 뭐뭐하다. 똑같이 뭐뭐하다. 동등 비교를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 자, 만약 as, as를 부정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As, as를 부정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I am not, 여기다 부정어를 넣는 거야. He is not. 그러면 무슨 뜻이 될까요? As, as를 부정하면 자, 무슨 뜻이 되냐면 네, 보시는 바와 같아요. I am not as old as you. 그럼 요거 무슨 뜻이야? 나는 너와 동갑이 아니다. 그럼 더 늙었다야, 덜 늙었다야? 너와 동갑이 아니래. 그럼 너보다 나이가 많아 아니면 적어? 열등 비교 내려가야 돼요. 즉 나는 너보다 젊다가 돼요. 자, 요거 I am younger than you예요. I am younger than you. 이와 같이 as as를 부정하면 네, 열등 비교가 된다. 아셨죠? 두 번째 예문 He is not so strong as his brother. 앞에 이렇게 not이 오잖아. as as 앞에 not이 오면 앞에 as를 so로 바꿔 써도 돼요. He is not as strong as his brother 대신 he is not so strong as, 앞에 as만 so로 바꿀 수 있어요. 부정어 not이 올 때만. He is not as strong as his brother. 그는 그의 형만큼 힘이 세지 않다. 그럼 더 세단 뜻입니까? 열등. 약하단 뜻이에요. 즉 바꿔 쓰면 he is weaker. 더 약하다. Weaker than his brother. 화면이 지금 굉장히 미끄러워서 예, 글씨가 좀 삐뚤삐뚤, 그래도 양해해 주세요. 알아볼 수는 있죠? 자, 이와 같이 as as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 원급이 오고요. as as를 부정하면, 즉 앞에 이렇게 not을 붙이면 열등 비교가 돼요. 즉 뭐뭐보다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not을 쓰면 앞에 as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고요? 네, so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부정어 not이 있을 때는. 네, 요런 사항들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세 문장 뭐 문제, 문제로 제시된 예문까지 포함하면 총 네 문장인데 전부 같은 뜻 되게 해주세요. 이거 다 같은 뜻 되도록 빈칸 한번 채워보세요. This bag isn't as heavy as that box. 이 가방은 저 박스만큼, 저 상자만큼 무겁지 않다. 열등 비교죠. 그죠? Isn't as as는 열등 비교죠. 이 가방이 저 상자만큼 무겁지 않다. 그럼 더 무겁다는 뜻입니까? 덜 무겁다는 뜻입니까? 덜 무겁다는 뜻이죠. 자, 그럼 빈칸 한 단어로 이 가방은 저 상자보다 가볍다. Lighter, light, 가벼운의 비교급 lighter.
자, 요걸 두 단어로 늘려 쓰래요. This bag is 네, less heavy, 덜 무겁다. Less 뒤에 원급 쓰면 덜 뭐뭐하다란 뜻이 되죠. 그럼 결론적으로 that box is 저 상자가 이 가방보다 무거운 거니까 마지막 빈칸은 heavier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다음 짝지어진 문장이 모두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시오. 빈칸 하나에 한 단어씩 써넣는 이런 형태의 시험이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as, as를 부정하면 열등 비교가 돼요. 특히 요거 less 플러스 원급 덜 뭐뭐하다. 요거 주의하세요. less heavier 그러면 안 돼요. Less 뒤에는 비교급 못 옵니다. Less가 이미 비교급이기 때문에 또 비교급을 이렇게 쓸 수 없어요. 이 점 주의하시고, 자, 이제 비교급 만드는 법, 원급 비교는 간략히 한번 살펴봤고 이제 비교급 만드는 법. 형용사 원급 뒤에 er을 붙이면 됩니다. 이건 다 아실 거예요. Cold, colder, great, greater, large, larger. 자, 여기서는 주의할 점. e로 끝났죠. 그럼 e를 또 쓰지 말고 r만 붙여서 하여간 er로 끝나면 돼요. 이렇게. Warm, warmer. 자, e로 끝나는 형용사는 r만 붙입니다. e를 또 붙이지 않아요. Large, larger를 갖다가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e로 끝났으면은 여기 e로 끝났잖아. r만 붙여서 하여튼 er로 끝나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써보세요. 자, short. 어떻게 돼? Short. Er 붙이면 되죠. Shorter, shorter, tight, tighter. 네, 이렇게 형용사 원급 뒤에 er을 붙이면 된다. e로 끝나는 단어는 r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이 형용사 단어 맨 뒤가 er로 끝나면 비교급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형용사가 다 그런 식으로 예, 비교급이 만들어지지 않고요. 단모음 단자음의 경우는 자음을 하나 더 붙여요. 자, 단모음 단자음이 뭐냐? Big, big. I 이 모음 하나죠. 그리고 G 자음 하나죠. 단모음 단자음이죠. 자, 이럴 경우는 자음 하나 더 붙이고 er, bigger, G가 두 개예요. 자음 하나 더 붙이고 er. Hot, 뜨거운, hotter, 더 뜨거운. 자, O, 모음 하나, T, 자음 하나, 단모음, 단자음이죠. 이 단이 한자로 홑 단자예요. 하나란 뜻이에요.
자, harder T 두 개 왔고요. 그럼 아래 문제 풀어보세요. Thin. 여기도 I 모음 하나, N 자음 하나로 끝나는 요런 형용사는 자음 하나 더 붙여야죠. Thinner. Sad. 이것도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즉 단모음, 단자음 구조네. Sadder. D를 두 개 써주고 er. Fat. Fat. 자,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났죠? 그럼 fatter 자음 두 개 들어가고요. Wet, 젖은. 자, 이것도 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단모음, 단자음. Wetter. T 두 개 쓰고 er. 어렵지 않죠? 나중에 최상급의 경우에는 er 대신 이에스티를 붙여요. 예, 최상급 살펴볼 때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고, 그 다음 이제 자음 다음에 y가 오는 경우 y를 i로 바꾸고 er을 붙입니다. 예를 들면 heavy, heavier. 자, 잘 보세요. 여기 자음 v가 v, v, v 자음 발음 맞죠? 자음 다음에 y가 어떻게 바뀌었어? Y가 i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er. Pretty. 이것도 pretty t가 자음 발음이잖아. 자음 뒤에 y죠? Y가 뭘로 바뀌었어? Y를 이렇게 i로 바꾸고 er. Prettier. 그죠? 안 어렵죠? 자, 직접 써보세요. Healthy, healthy, healthier. Y가 이렇게 i로 바뀌고 그리고 er. Handy, 편리한이란 뜻인데 handier, 보다 더 편리한. Y가 i로 바뀌었죠. 자, 이와 같이 자음 다음에 y가 올 경우 y를 i로 바꾸고 er 그리고 이에스티를 붙여서 각각 비교 최상급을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다 more를 붙여서 비교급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우선 삼음절 이상의 긴 단어 important, importanter 그러지 않아요. More important 끊어주세요. 두 단어로 나누어서 발음합니다. Difficult 삼음절이죠. Difficulter 그러지 않고 more difficult. 그러니까 긴 단어는 more를 앞에 붙여서 비교급 만들어요. 형용사 원급 앞에 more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뒤에다 er 붙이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는 F U L, I N G, E D, O U S, I V E. 요거 기억하세요. 요렇게 끝나는 단어들은요, 무조건 more, most 붙입니다. 자, 오유에스로 끝나는 단어 famous, famouser 그러지 말고 more famous. 에프유엘로 끝나는 handful, handfuller가 아니라 more handful. 아이엔지로 끝나는 단어 여기 boring, boringer가 아니라 어떻게 바꿔야 돼? 예, boringer가 아니라 more boring. 이렇게 해줘야죠. Boringer 아니야. 이디로 끝나는 형용사 tired. 어떻게 해야 돼? Tired 아니라 more tired. 앞에다 more를 붙여서 more tired. Active도 마찬가지야. 아이브이로 끝났죠? Active. Activer 아닙니다. More active예요. More active. 이것도 마찬가지로 bore, bored 지루함을 느끼는 boreder가 아니라 more bored. 알겠죠? 자, 이렇게 삼 음절 이상 긴 단어하고 F U L, I N G, E D, O U S, I V E로 끝나는 단어는 음절이 뭐 삼음절이든 이음절이든 일음절이든 앞에다 more를 붙여서 비교급 만들어요. 최상급은 이제 most를 붙이겠죠? 이건 외우셔야 돼요. 영어는 아주 암기 과목 중에 괴수랍니다. 자, 다음 단어들은 뒤에다 er 붙여도 되고 앞에다 more를 붙여도 돼. 이게 이음절 단어들인데, 주로 이음절 단어들인데 둘 다 가능합니다. Clever가 옛날에는 요것만 답으로 인정했어요. Cleverer. 근데 아니에요. 현대 영어에선 more clever라고도 합니다. Lovely 사전 찾아보면 lovelier만 있을 수도 있어요. 사전에 따라 다른데 more lovely도 괜찮아요. Friendly, friendlier가 원칙이죠. 이거 이음절이잖아. 이음절까지는 뒤에다 er 붙이잖아. 아까 언급한 뭐 OUS, IVE, ing, ed로 끝나지 않는 이상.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대 영어에서 이음절은 둘 다 돼요. Friendlier 자음 다음에 y니까 y를 이렇게 i로 바꾸고 er 붙였죠. Friendlier 해도 되고 more friendly 앞에다 more 붙여도 돼요. Polite도 마찬가지야. Politer. 네, 네이버 영어 사전은 요것만 있더라고요. 근데 천만의 말씀, more polite라고 씁니다. 이게 더 격식 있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언어는 바뀌어요. 옛날 구닥다리 영문 법칙 들고 와가지고 설치지 마시고 언어는 바뀝니다. 수학이 아니에요. 수학 법칙은 안 바뀌어요. 몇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니 뭐 일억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그 절대 안 바뀝니다. 앞으로 천만 년이 지나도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근데 언어는 바뀌어요. 그러니까 옛날 문법책 다 갖다 버리시고, 혹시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문법책 있습니까? 그 버리는 게 그 집안을 살리는 길이에요. 자, 근데 주의할 점. modern. 얘 이음절이잖아. 얘는 moderner라고 하지 아니하고 more modern. 요거 하나만 써요. 아시겠어요? 요것만 답이에요. 요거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moderner 아닙니다. 발음상 그런 것 같아요. 발음상 moderner라 하지 아니하고 more modern만 답으로 인정합니다. 모두 가능한 게 아니라 예, 앞에 more를 붙여야 돼요. modern 기억하세요. 자, 이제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very는 원급만 꾸며요. Very 뒤에 비교급 못 와요. 예를 들어 볼까? My sister is very pretty. 네, very pretty 원급이죠. 이렇게 very는 원급만 수식해요. Very prettier 이렇게 비교급 꾸미면 안 돼요. Very는 뒤에 비교급이 오지 않습니다. Very는 원급만 수식합니다. Very는 비교급 앞에는 올 수 없다. 그럼 비교급을 꾸미는 부사들은 뭐가 있느냐? 자, 요거 좀 외우자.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들 much, even, far, a lot, still. 자, 다시 much, even, far, a lot, still. A lot은 두 단어예요. 얘네는 비교급을 강조합니다. 원급은 못 꾸며요. 예를 들어 my sister is much pretty 안 돼요. 우리말로는 자연스럽지. 내 여동생은 많이 예쁘다. 우리말로는 많이, 많이 예뻐. 오늘 많이 추워. 나 많이 피곤해. 근데 뭐 much cold, much tired, 많이 예뻐, much pretty 그렇게 안 써요. 영어에서는 very를 써야죠. Much는 이렇게 비교급, 비교급 꾸밀 때 쓰고 이때 much 대신에 even, far, a lot, still 써도 됩니다. My sister is much prettier 대신 even prettier, a lot prettier, 뭐 far prettier, still prettier than you. 너보다 내 여동생이 훨씬 더 예뻐. 알겠죠? 비교급 강조하는 부사 much, even, far 두 단어로 a lot, still 기억하세요.
자, my father earns much more money than I. 아빠가 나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버신다. 이거 맞았어요? 틀렸어요? 맞았죠? 비교급이잖아, more. 그죠? 맞았죠? 이때 much 대신 또 뭐 써도 돼? Much 대신 even, even more, far more. 자, 기억해봐. 그 다음 still more, a lot more. 자, 밑에 문장 요거 틀렸습니다. 어, 왜 틀렸지? 자, much가 비교급 꾸민다고 그랬잖아. 이것도 much more. 어, 이건 틀렸어요. Much를 뭘로 바꿔야 돼요? Much가 대체 왜 틀린 거죠? 자, friends 셀 수 있는 복수명사 앞에는 many예요. Much 안 되고 many, many more friends입니다. My sister has many more friends than I. 내 여동생은 또는 뭐 누나는 언니는 나보다 훨씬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다. 물론 이 many 대신에 even, even more, far more, still more, a lot more friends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 much는 안 돼요. Much는 셀 수 있는 복수명사 앞에는 쓰지 않습니다. Much 뒤에 가산명사 복수 요렇게는 결합할 수 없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 네. 오늘은 좀 이렇게 비교 최상급, 특히 비교급을 중심으로 아주 간단하고 기초가 되는 그런 원리들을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비교 최상급 두 번째 문법 강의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